저기 아주머니. 뭐야 지금? 설마 아주머니가?
아, 이거 애들이 잘 안 오르네. 야.
아, 뭐해?
하,
왜? 너도 하고 싶어?
됐거든. 그래서 범인은 언제 잡는데?
야, 안 그래도 유력 용의자 잡았어.
너의 이웃 주민인 게 죄지. 불쌍한 한빛 빌라 사람들.
야, 너네 집 강아지 뭐 좋아해?
땅콩이?
응.
땅콩이 뭐 먹는 거면 다 좋아하지. 개껌?
개껌?
걔는 개껌 주면 하루 종일 그것만 먹더라? 내가 궁금해서 한번 먹어봤거든? 아주 조금.
에이.
근데
아이, 됐고. 야, 나 가봐야겠다. 고마워, 고마워.
어디가?
안녕.
야, 어디가? 쟤 개껌 먹으러 가나? 아, 그거 먹으면 큰일인데.
아니, 요즘 뭐 하고들 살아?
나야 뭐 나비 키우면서 잘 있지.
그 나비?
아, 우리 집 고양이.
아, 아무튼 우리 예쁜이 요즘 너무 먹어서 살이 아주 그냥 살집이 이렇게 다 쪘다고.
주인 닮은 거 아닌가?
아유, 그런 건가? 모르겠네. 그리고
이번 주 토요일에 담비 엄마가 안 된댔나?
아니야, 담비 엄마 된댔어. 근데 안 간대.
내가 아니야.
너가 우리 집 우유 훔쳐갔던 거지? 아까 아침에 딱 걸렸어. 너 아까도 내 우유 훔쳐먹으러 왔던 거지? 아, 내가 너 때문에 우유 신청도 취소하고. 그러니까 이제 우리 집 올라와도 우유 없을 거라고. 알겠어? 에이, 됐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.
여기서 뭐해? 아, 진짜.
네 번째 용의자 201호 강아지. 지금까지 제일 유력함. 근데 강아지가 혼자 우유 주머니를 열 수는 없는데. 아주머니? 아주머니랑 공범인 거야? 아, 어쩐지 아까 내 말을 무시하고 간다 했어. 그래, 용의자 3, 4가 범인일 가능성 100%!